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슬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선생님이랑 신나게 박수도 치고 큰 소리로 따라하면서 중국어 단어 익혀볼 거예요. 자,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볼 단어는 짜잔! 바로 좋다라는 이 단어인데요. 선생님이랑 시작하기 전에 좋다, 好 하면서 뜻과 발음 같이 한번 세 번 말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좋다, 好, 좋다, 好, 좋다, 好, 좋다, 好, 좋다, 好, 좋다, 好. 잘했어요. 자, 우리 이 좋다라는 단어를 선생님이랑 박자에 맞춰서 연습을 해볼 건데요. 천천히, 그리고 빠르게, 마지막엔 더 빠르게 이렇게 세 번을 연습해 볼 거예요. 자, 선생님이 이렇게 먼저 하고 손동작을 해줄 거니까 친구들은 그때 큰 소리로 발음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천천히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자, 바로 가볼게요. 짝짝짝 好, 짝 好, 짝짝 好, 짝짝 好, 짝 好, 짝 好, 안 쳐요. 好, 好, 짝짝짝 过得很好, 짝짝짝 짝짝 过得很好, 짝짝 짝过得很好. 안 쳐요. 过得很好. 어때요, 친구들? 천천히 한번 해봤는데 해볼 수 있을까요? 아직 잘 안 되는 친구들은 한 번 더 보면서 연습해도 괜찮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 단계 조금 더 빠른 속도로 한번 가볼 건데요, 친구들. 자, 준비됐나요? 가볼게요. 짝짝짝 好. 짝짝 好. 짝 好. 好. 짝짝짝 过得很好. 짝 짝짝 过得很好. 짝 过得很好. 过得很好. 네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빠른 것까지도 친구들이 너무 잘해줘서 선생님이 삼 단계 가장 빠르게는 진짜 빨리 해봐야겠어요. 자, 친구들도 빠르게 해볼 자신 있나요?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빠르게 갑니다. 짝짝짝 好. 짝짝 好. 짝 好.
好. 짝짝짝 过得很好. 짝, 짝짝 过得很好. 짝 过得很好.过得很好. 와, 대단해요, 친구들. 너무 잘했어요. 이렇게 앞으로 선생님이랑 천천히 빠르게, 더 빠르게 세 번을 박자에 맞춰서 단어를 익혀볼게요. 자, 친구들, 오늘 우리 좋아요, 好, 그리고 잘 지내고 있어요, 过得很好까지 살펴봤는데요. 영상 끝나고 선생님이랑 再见 인사하고 스스로 세 번 더 연습을 해보기로 선생님이랑 지금 약속 한번 할게요. 네, 우리 영상 끝나고 세 번 더 연습 약속! 네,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연습 잘 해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 再见!